안녕하세요, 친구들.
라 엑소시콜라.
오늘은 비둘기는 목욕이 필요해요. 아니거든요. 를 읽어볼게요.
그리고 이거의 next book은 바로바로 이 책입니다.
비둘기야, 학교에 같이 가자. 비둘기가 주인공이네요.
네. 네.
자, 비둘기는 목욕이 필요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알아차렸을지 모르겠지만 비둘기가 너무 더러워요. 그래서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비둘기는 목욕이 필요해요.
그건 생각의 차이예요. 이런 엉터리, 난 진짜로 목욕이 필요하지 않아요.
난 지난달에 했거든요.
아마 지난달이었을 거예요.
아마 글적글적. 깨끗하다, 더럽다
그것들은 그냥 단어일 뿐이잖아요. 그렇죠?
단어일 뿐이잖아요. 난 깨끗해요.
아마도 여러분이 목욕이 필요하겠죠.
왜? 와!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목욕한 게 언제인가요?
아! 얼마 전이겠군요.
베베는 언제 마지막으로 목욕했어요?
오늘!
그쵸, 오늘 했지요? 인생은 너무나 짧아요. 왜 그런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일들로 낭비하려는 거죠?
목욕 같은 거 말이에요.
무슨 냄새가 난다고요?
난 아무 냄새도 나지 않는데.
꾸리꾸리, 꾸리꾸리.
잠깐만요.
뭐 냄새가 난다고 해도 그건 아주 정상이에요. 비둘기에게는요.
있잖아요. 어떤 곳에서는 목욕이라는 게 시력이에요.
목욕하라는 게 실례예요. 뽕,
방구인 줄 알아.
파리,
파리들의 내 주위를 날아다니는 건 완전히 우연이라고요.
뽕, 억, 억, 여기서 얼른 나가자. 억, 냄새.
이봐, 좀 씻으라고.
도망가자. 냄새가 너무 심해. 파리도 도망가는군요. 알았어요. 좋아요.
그게 여러분한테 정말로 중요하다면 내가 씻을 거예요.
후다다다다닥.
와,
난 이게 눈꽃만큼도 좋아하지 않아요.
좋아지지 않아요. 아니, 장난감도 있고 이렇게 좋은데 목욕탕이.
나 빨리 들어가고 싶다.
맞아. 물이 너무 뜨거워요.
너무 차가워요.
너무 차가워요. 너무 미지근해요.
너무 뜨거워요.
너무 뜨거워요.
너무 축축해요.
싹, 싹,
너무 차가워요. 장난감이 너무 작아요.
낑낑,
장난감이 너무 많아요.
낑낑,
너무 기뻐요.
딸칵,
별로 깊지가 않아요.
쏴,
너무 차가워요.
쏴,
언제 다시 뜨거워졌어요.
쏴,
너무 뜨거운 김에 내뿜어서요.
<laughs> 쏴,
아, 아직도 너무 뜨거워요.
쏴.
뭐 언제 된 것 같아요.
뭐 이젠 된 것 같아요. 전봉 전봉 전봉. 아!
아야.
이야, 이거 너무 재밌는데요.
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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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싹.
랄라라. 욕조에서 노래하기.
이게 인생이지요.
난 거품이 좋아요.
주르륵 주르륵.
쭈글쭈글해진 발가락들을 봐요.
안녕, 언니 기분이 어때? 안녕, 좋아.
난 물고기다. 난 물고기다. 열 시간이 지난 후.
난 영원히 여기에 있도록 될까요?
나 여기, 나 영원히 여기에 있어도 될까요?
<laughs>
<laughs> 여기 욕조가 때가 꼬질꼬질해졌어요. 전방 전방. 아, 너무 재밌다. 끝. 바이바이.
바이바이.